네, 소리 나오게로 나오게 진행할게요. 음침한 동굴 탐험하기. 생존자. 어, 사람을 찾았어 드디어. 곰? 곰, 고, 곰 이길 수 있나? 이건 당연히 사람을 구할게요. 생존자를 돕기로 했습니다. 곰을 공격하자 동굴 안에 있던 아이 네 명, 기술자 열여덟 명, 월급 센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노동자 열두 명. 곰을 물리치고 도시로 출발했다. 아, 도시로 오고 있네요. 빠르게 오네. 노숙. 시민 몇 명이 거주지가 부족하다며 항의했습니다. 너희는 땅바닥에 자도록 해. 지금 석탄이 없어서 칠 곳도 없어요. 어차피 따뜻하게 해줄 수가 없어. 자유시간이네요. 아, 자유시간에도 좀 늘었으면 좋겠다. 도로나 막 짓고 있어야지. 목재가 너무, 너무 남아돌아서 금광인가봐요. 나무? 쓸데없는 도로들 막 설치해서 막 나무가 남아돌기 때문에 딱히 쓸데도 없고. 탈출. 아, 자유시간에 왜 누구는 일하러 가고 누구는 얘는 어디 가는 거야? 아, 희망이 증가합니다. 희망찬 하루. 성인 사망. 인기 없는 결과. 인기가 없다니. 사운드 좀 줄일게요. 안 들린다고 하니까. 네. 사운드 좀 줄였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법률을 무엇을 제정을 해야 하는가.
그럼요. 난 이걸 보고 말았어. 이 여기 있는 매운굴을 보고 말았어. 저거다. 저거야. 저걸 만들러 가겠어. 나의 목표는 매운굴이야. 아, 노동자가 없어가지고. 아니, 이거 노동자, 아, 자유시간이네요. 빨리 넘겨. 빨리 난 매운굴을 만들어야 돼. 와, 석탄 줄어드는 속도 봐. 어! 사람이 사망했어. 큰일 났다. 빨리 일해줘. 일을 해. 일을 해. <laughs> 한 시간 남았어요. 한 시간 남았어요. 큰일 났습니다. 어, 설마 쫓겨날? 자유시간 언제 끝나? 어, 근로시간이야, 근로시간. 빨리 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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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해. 일해라, 닌겐. 일해라, 닌겐. 증기를 모아야 돼. 어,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여기로 보냅시다. 석탄 시추기가 빨리 되는데 이거. <laughs> 아, 너무 간당간당한데? 팔십사 퍼센트예요. 아, 영 시간 남았는데 어, 늘고 있긴 해요. 이게 거의 다 캐가지고 지금 어, 큰일 났네. 석탄이 올라가고 있는데 됐습니다. 빨리 줘야 돼, 빨리 줘야 돼. 석탄 추출기, 시추기, 시추기는 자원의 공급원이 파괴될 수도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석탄을 시추합시다. 석탄을 빨리 캐야 돼.
숯가마. 아, 목재를 태워 석탄을 생산한다. 어, 일단 나무도 많이 필요한 것 같으니까 나무를, 나무도 짓도록 합시다. 간당간당하게 산 것 같아요. 되게 힘들었어. 아니, 일하는 사람이 이렇게 마흔 이렇게 사람이 있는데 왜 일을 안 하는 거야? 지어. 건설해. 내가 밥도 주잖아. 어, 아, 변경, 변경. 자원 저장소인데 음식을 비축합시다. 식량. 가벼운 동상. 빨리 석탄을 빨리 캐. 석탄이 비싸네요. 일을 합시다. 기술자를 여기다 넣긴 좀 그러니까 노동자로 하고. 어, 석탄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제재소. 아, 제재소 연구도 되게 빨리 끝내네요. 나무 가공, 숯가마, 석탄 채굴, 수집 속도 향상. 수집 속도를 향상시키고요. 뭐 있었지? 제재소. 여기는 이제 아, 근처 제재소를 지으라고 했었는데. 좋아, 여기다. 선술집. 아니, 선술집에 왜, 선술집에 왜 기술자가 들어가? 기술자가 왜 선술집에서 일하는 거야? 병상 부족. 아, 새로운 진료소를 만들겠다. 진료소는 뭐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우리 병원 밀집 지역. 병원 밀집 지역에 두 군데나 만들어주고. 지금 따뜻하잖아요. 자유시간이었네.
자유시간은 빨리빨리 넘겼으면 좋겠어. 어, 잠시만. 자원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수요는 점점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로시간! 근로시, 근로시간을 늘릴 때야. 좋아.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일을 할 수 있어, 이제. 아, 열네 시간이네? 열네 시간 일주일 동안 일하면, 오 일 일하면 주 육십 시간이구나. 주 오십이 시간 한참 넘기네요. 어, 이 친구들 한국 오면 다들 큰일 나. 열네 시간. 근로시간이 늘어났어요. 하루 열 시간 노동이면 운이 좋은 거라고. 한국은 운이 좋은 나라야. 아, 이게 빨리빨리 지나가면 좋겠다. 영하 사십 도야. 이게 난방을 넣을 수가 없어서. 여기 근처에 사람은 어차피 사람도 안 사니까 굳이 난방을. 어, 잠깐만, 안 돼. 아, 여기 또 생존자야. 정찰대가 도시로 보낸다. 지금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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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강철다리 갑시다. 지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안 돼. 어, 죽지 마. 제재소, 제재소. 석탄 시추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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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단골이 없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소비량. 연구소. 와, 계속 죽어. 어! 안 돼! 나의 빛이 나는 솔로가 죽어버렸어요. 세상에 혼자 남아 약혼자도 없고 아이도 없이 이 힘든 세상을 살던 빛이 나는 솔로가 죽어버렸어. 어, 얘는 살아있네? 미친 나는 솔로는 역시 미쳐서 살아있구만. 근로시간이잖아요. 빨리 일을 하란 말이야.
아, 또 죽었어. 왜 이렇게 죽어? 어, 큰일 났다. 석탄 고갈됐대. 이래. 건설. 어, 수집 속도 상승. 어, 이제 목재가 없어요. 큰일 났어. 진짜 큰일 났어. 어, 너무 안일하게 플레이했나봐요. 고철잔에 캘 때가 아닌데? 아까 나무 많았는데 도로 짓느라고 돈을 다 써가지고. 어, 뭐 병결을 했어. 아, 계속 죽네? 큰일 났다. 제재소 따뜻하게 해주고요. 석탄 한 개씩 써도 돼요. 목재가 없네. 제재소 업그레이드. 얘 왜? 문을 닫는다고? 사십칠 명을 이... 나 지금 이거 질 때가 아니야, 이 친구들아. 노숙해. 음률. 아, 그래. 나는 이게 만들고 싶었어. 이걸 만들고 싶었다고. 밀주? 이게 더 중요해. 이게 더 중요해. 아, 자유시간이야? 큰일 났다. 와, 어떡해. 큰일 났어요. 과연 오늘 아침을 버틸 수 있을 것인가? 발전기가 꺼지고 있어. 빨리 일하란 말이야. 생존자가 도와줬어. 생존자가 왔어. 아, 생존자 빨리 일해요. 일해, 일해, 일해. 일할 때야, 일할 때야. 아, 근로시간 다 늘려야지. 뭐 하는 거야. 근로시간을 늘려야 돼, 근로시간. 얘 왜 안 캐? 비축량 한 개라고? 왜 비축량이 한 개가 된 거지? 석탄. 석탄.
어, 잠깐만, 이거 좀 심각한데? 이게 계속 들어오는 게 아닌 건가? 돈을 너무 흥청망청 썼나봐. 어, 무서워. 터지기 직전이에요. 시간당 오십 개인데 다음 이십사 시간 동안. 근로시간 왜 이렇게 짧지? 근로시간 너무 짧아. 다 죽게 생겼어. 빨리 석탄을 캐란 말이야. 다 죽게 생겼다고. 아니야. 살아남으려면 희생이 필요해. 다 너희를 살리기 위한. 아, 지금 뭐 이, 이런. 아, 이게 아닌가 봐요. 뭔가 잘못했나 봐. 근로시간에 왜 일을 안 하는 거야? 이게 뭘까? 비축량이 한계에 도달했다는 게. 검색할 수 없나? 이거를 발전기, 건설, 자원과 노동력. 큰일 났는데? 석탄을 캐. 근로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근로시간이 얼마 안, 열세 시간이나. 저는 이제 곧 죽으러 갈 것 같습니다.
아, 이건 한 번 하고 끝이고 얘는 계속 하는 건가 보네. 아이고, 제가 잘못했군요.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만들었는데 아직 매음굴을 만들지도 못했는데 이럴 수 없어. 석탄이 안돼, 안돼. 일하란 말이야. 왜 구십 퍼센트지? 이게 구십 퍼센트가 뭘까요? 아, 효율. 아, 지금 난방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친구들아. 지금 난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쫓겨나게 생겼어. 다 죽게 생겼다고. 발전기가 꺼지고 있어. 이러면 안 돼. 너 왜 발전기 쓰니? 아, 중계기 하나 끄고, 너도 끄고. 아낍시다. 아, 일터로 너 이러 돌아가. 빨리 일, 일하라고. 일하란 말이야, 이 친구야. 발전기가 꺼지고 있잖아. <laughs> 과연 분노, 분노했어. 난 쫓겨날 거야. 자동기계? 도시로 보낸다. 과연 이게 도시로 오는 걸 난 볼 수 있을까? 과연 난 도시로 가는 걸 볼 수 있을까?